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소낙비 TV 시청자님들 안녕하신가요? 즐거운 다육생활 잘 하고 계시죠? 며칠 있으면 추석이라 소낙비 판매방에서 소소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많이들 구경 오세요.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알게 모르게 하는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어떤 실수를 하며 다육이를 키우는지 알아보고 짚어보도록 하죠. 다육이 키운 지 오래된 고수님들은 잘 아시겠지만서도 오늘 영상을 보시며 옛 추억을 더듬어 보시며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요. 다육생활 초보 시청자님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마음 아픈 일이 없었음 하는 바람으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경험이 선생이라고 알고 보면 참 쉽고 간단한 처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다육이 잎꽂이 잎장 떼는 방법입니다. 우리 초보님들이 잎꽂이를 하려고 잎장을 뗄 때면 잎장은 떼야 하는데 손이 떨려서 잎장을 떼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잎장을 뗀다 해도 아까워서 가장 밑에 있는 하엽이 들어가는 이파리를 떼는데요. 이렇게 하엽지를 가장 밑에 있는 이파리로 잎꽂이를 하시면 잎꽂이 성공률이 매우 낮습니다. 잎꽂이 용도로 쓰실 이파리는 싱싱한 잎장, 그러니까 젊은 이파리로 하셔야 성공률이 높습니다. 맨 밑에 영양분이 다 없어져 하엽지려는 잎장 말고 그 위에 있는 싱싱한 잎장으로 잎꽂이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잎장을 떼실 때는 좌우로 살살 흔들어 생장점이 이파리에 꼭 붙은 상태로 떼셔야 합니다. 한 번에 떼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살살 달래가며 떼어보세요. 한번 떼어볼게요. 이 이파리는 영양분이 다 없어진 이파리라 잎꽂이를 해도 성공률이 낮습니다. 요런 잎으로 잎꽂이를 하시면 안 되고요. 가능한 젊은 잎장으로, 싱싱한 잎장으로 이렇게 좌우로 살살 달래가며 떼어보세요. 한 번에 떼시려고 하면 생장점이 줄기에 붙어있는 채 떨어지면 잎꽂이 성공률이 낮습니다. 이렇게 살살 떼서 생장점이 잎장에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게요. 위에서 했던 이야기처럼 이파리를 잘 떼어서 잎꽂이판에 올려두시고 아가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죠.
헌데 잘 기다리시나요? 보통 인내심이 아니라면 분명 꼽아놓은 이파리에 아가가 나왔나 안 나왔나, 뿌리가 나왔나 안 나왔나 이리저리 뒤척일 게 분명합니다. 분명히 뿌리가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지만 이상하게 입장을 들어서 확인을 해보고 싶은 욕구가 들 텐데요. 아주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다육이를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더 들춰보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듭니다. 저도 예전엔 그런 경험이 아주 많았답니다. 왜 들춰보면 안 되냐고요? 매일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면 아가들이 부끄러워서 나오겠어요? 잎꽂이 하실 때는 이파리를 잘 떼어서 100% 상토 위에 가지런히 올려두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 방치한 뒤 절대 관심을 갖지 마셔요. 그래야 아가나 뿌리가 잘 나옵니다. 가능한 움직임이 없이 한자리에서 살게 해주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곳에 놔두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가 또 깜빡깜빡하는 능력은 탁월하니 잎꽂이 한 걸 금방 까먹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준비한 잎장을 가지고 잎꽂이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맨 밑에 굵은 마사 좀 까시고요. 배양토를 넣고요. 100% 상토로만 잎꽂이를 하시면 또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독립된 풀분에다 잎꽂이를 하실 때는 이렇게 배양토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아가가 나왔을 경우에도 따로 분갈이를 안 해도 되겠죠. 이거는 제가 하도 말씀드려서 모두들 잘 알고 계실 듯 합니다. 하지만 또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양토를 이렇게 한 90% 정도 담으시고 그 위에 100% 상토를, 100% 상토라 하면 이렇게 가벼운 흙을 말하는 겁니다. 배양토 위에 상토를 소복이 담아주세요. 그런 다음 잎꽂이를 할 이파리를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잎꽂이를 한 종류에도 아가가 먼저 나온 이파리가 있는가 하면 뿌리만 나와 있는 이파리가 있죠. 또 뿌리와 아가가 나와 있는 이파리도 있고요. 이럴 때 물 주는 방법이 틀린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뿌리가 먼저 나온 이파리는 뿌리 위에 상토를 살살 뿌려주시고 뿌리를 감싸주세요. 왜 이렇게 뿌리를 감싸줬냐면은요, 뿌리가 마르지 않기 위해서 상토를 이렇게 뿌리를 감싸줍니다. 그런 다음에 상토로 덮어준 뿌리에만 매일 조금씩 이렇게 살짝 물을 주세요. 아이고, 너무 많이 줬네요. 뿌리 쪽에만 살짝 살짝 매일 이렇게 물을 줍니다. 꼭 뿌리에만 주세요. 이파리에 뿌리가 먼저 나왔을 때 하는 방법을 보셨고요. 그 다음엔 뿌리는 안 나와 있는데 아가는 이렇게 빼꼼히 나와 있죠. 이럴 때는 상토 위에 이렇게 잘 꼽아 두시고 물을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엄마 입으로 수분을 공급받고 있으니 물을 안 주셔도 됩니다. 이때 엄마 입에 물을 주시면 엄마 입이 물러서 아가까지 훅 떠날 수 있습니다. 요 아이를 한번 볼까요? 요 잎꽂이는요, 아가도 나와 있고 뿌리도 나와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했던 방법과 같이 상토를 뿌리에 살살 뿌려주세요. 뿌리를 잘 감싼 뒤 매일 스프레이로 이렇게 살짝씩 물을 줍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뿌리가 먼저 나오면 뿌리에 상토를 살짝 덮은 후 뿌리 쪽에만 물을 살짝 스프레이 하시고 아가가 먼저 나온 잎장에는 물을 주지 마시고요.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다육이를 키우면서 흔히 하는 실수는요, 관엽식물 키우듯이 다육이에게 매일 스프레이로 물을 살짝씩 살짝씩 주는 겁니다. 이렇게 물 주는 방식은 다육이에게 득이 아닌 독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주는 게 좋냐고요? 며칠 굶겼다가 잎장에 탄력이 없어지거나 쭈글쭈글해졌다면 한번 물을 주실 때 화분 밑으로 물이 흐를 때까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 많이 고픈 다육이라면 저면관수 해주시고요. 물을 안 줘서는 다육이가 죽지 않지만 물을 자주 주면 우리 곁을 훅 떠날 수도 있답니다. 물 주는 게 참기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면 팁을 드리자면요, 물통을 옷장에 숨겨두세요. <laughs> 재밌죠? 네 번째 이야기는요, 다육이를 햇빛이 없는 거실이나 주방에 두는 겁니다. 다육이를 너무 좋아해서 자주 눈맞춤 한다고 햇빛이 안 드는 거실이나 주방 식탁 위에 두시면 얼마 안가 예뻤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콩나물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육이가 햇빛을 못 받으면 마치 콩나물 자라듯이 키만 쭉 큰답니다. 물론 예쁜 색감도 홀라당 벗어버리고요.
또 겨울엔 베란다가 춥다고 걱정이 돼서 난방하는 거실에 데려다 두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경우에도 역시 콩나물이 됩니다. 다육이는 햇빛, 물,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햇빛 많이 받을 수 있고 바람이 잘 통하는 베란다에서 키우셔요. 겨울이라 해도 베란다에 얼음이 얼지 않는 정도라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요. 너무 추울 때는 다육이들을 창가 반대편에 놓아두시고 얼굴 위에 신문지로 이불이다 생각하시고 덮어주시길요. 신문지가 보온 역할을 톡톡히 해서 안전하게 버팁니다. 다육이는 가능한 혹독하게 키우시면 훨씬 물도 잘 들고 아주 이뻐집니다. 즉 고생을 시키셔야 미인이 되고 예뻐진다는 걸 꼭 기억하시와요. 다섯 번째는요, 너무 부지런한 초복 다육맘입니다. 가끔 너무 부지런한 다육맘들이 있는데요. 다른 부지런함이 아니고 다육이 화분을 수시로 바꿔주는 부지런함이 있답니다. 어제 심은 다육이가 오늘 보니 화분과 안 어울린 듯해서 바꿔주고, 군생을 보고 있자니 답답해 보여 화분수를 늘린다고 뽑아서 나누어 심어주고, 자구가 달리면 떼어서 또 심어주고, 이래서 저래서 여러 가지 이유를 열심히 만들어서 다육이들을 고생시키죠. 다육이를 주물럭주물럭하는 이런 부지런한 다육맘들은 다육이가 힘들어합니다. 우리도 이사를 자주 하면 힘들듯이요. 다육이도 뿌리를 내리지 못해 힘들어합니다. 처방전을 드리자면은요, 한 화분에서 1년 정도는 잘 살게 해주세요. 1년 정도 살다 보면 자구도 달고 식구수도 많아집니다. 그럼 그때 조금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적당할 듯 합니다. 분갈이를 하고 싶어서 오른손이 근질근질 하시다면 왼손으로 꼭 잡아주세요. 참으셔야 합니다요. 마지막으로 다육이 키우면서 저지르는 흔한 실수는요, 많은 분들이 지금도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요. 다육이 물을 이렇게 예쁘게 들인다고 햇빛 따라 베란다로 창틀로 이리저리 옮겨 다니는 겁니다. 지금 뜨끔뜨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괜찮습니다. 다육이를 너무 사랑해서 나오는 증상이니 처방전 잘 들어보시길요. 다육이를 햇빛 많이 보여주겠다고 이리저리 옮겨 다니시다가 엎어져서 화분도 깨지고 청소도 해야 하고 또 다육이도 다치고 그런 경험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물론 햇빛도 아주 중요합니다. 허나 다육이 물듦을 위한 거라면 햇빛 따라 다니는 건 하지 마시길요. 다육이 물드는 건 햇빛으로 물드는 게 아니고 온도 차이로 물이 듭니다.
그러니 한자리에서 살 수 있게 하셔요. 자꾸 옮겨 다니면 뿌리가 흔들릴 수도 있어 다육이가 자리를 못 잡고 훅 떠날 수도 있답니다. 이런 분들께서는 다육이를 옮기고 싶은 충동이 든다면 방바닥에 앉으시고 복식호흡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우리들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흔히 하는 실수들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재미로 처방도 나름 해보았고요. 재밌으셨나요? 다육이 초보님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낙비에게 힘이 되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건강하고 저렴한 다육이 판매하는 소낙비 다음 카페 판매방에서 소소한 추석맞이 이벤트를 준비했으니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